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먹밥 만들기를 해볼 건데요. 오늘 제 친구가 초대를 받아서 같이 와서 만들기로 했어요. 자, 이게 친구예요. 네, 그러면 먼저 오늘 필요한 준비물은 들기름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후리가케, 그 다음에 위생장갑, 그 다음에 밥이랑 그릇, 그 다음에 틀이랑 숟가락이랑 김이랑 그 다음에 이거 본체랑 김말이가 필요해요. 어디 떨어졌네? 먼저 밥을 그릇에 담아주세요. 됐어요. 자, 이제 다 넣으셨으면 들기름을 넣어주세요. 자, 여기 들기름이 이제 보이시죠? 이제 잘 섞어주세요.
이따 또
이제 들기름을 잘 섞어줬으면 후리가케를 넣어서 다시 골고루 저어주세요. 다 섞어졌어요. 이제 꼬마 주먹밥 전용 숟가락으로 퍼서 본체 안에 곰돌이 안으로 넣을 거예요. 먼저 적당히 퍼서.